자, 이제 그러면 공통 설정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 이번에는 그룹별 설정을 진행을 할 건데, 제가 조금 팁을 드리기 위해서 그룹별 설정을 진행하기 전에 역량사전 관리에서 설정 하나만 더 추가를 할 거예요. 어, 일단은 역량사전 관리 메뉴로 같이 한번 가주실게요. 아까 제가 뭐 개발직, 그리고 사무직, 뭐 영업직마다 좀 역량, 그 평가를 받는 항목들이 다르거나 할 때 그룹을 세부적으로 나눠서 진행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예시를 한번 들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아까 만들었던 거는 저희가 신규 역량 사전이란 거를 만들어 놨고, 우측에 있는 복사 생성을 통해서 동일한 거를 하나 다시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두 번째에 있는 역량 사전은 제가 우측에 있는 편집 버튼을 통해서 이름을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역량 사전 개발직용 이런 식으로 하나를 수정을 해볼게요. 여기서 설정 저장을 누르고 다시 이전 버튼을 눌러 주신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신규 역량사전 개발직용이라는 역량사전이 하나 만들어졌고요. 지금 역량사전이 두 개 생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되고, 다시 인사평가 설정으로 들어가 볼게요. 인사평가 설정에 아까 설정해 놨던 신규 인사평가로 들어와 주시고요. 지금 이제 이번 그룹별 설정을 진행을 할 건데, 신규 평가그룹 생성이란 버튼을 눌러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세 단계로 평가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세팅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평가 그룹 명칭을 작성을 해주실 수 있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 공통 그룹이라고 작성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이제 성과평가에 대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제공하는 이제 인사평가 솔루션에는 성과평가랑 역량평가 두 가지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성과평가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는 성과평가는 따로 사용을 하지 않아요 라고 하시면 이제 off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성과평가는 사용을 하는데 역량평가는 사용을 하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은 역량평가를 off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두 가지 다 사용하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둘 다 사용함으로 설정을 할 거고요. 아래에는 이제 목표 관리 연동 여부라고 돼 있어요. 이 목표 관리가 뭐냐 하시면은 저희가 좌측에 이제 인사평가랑 성과관리 모듈 두 가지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 성과관리에서 작성해놨던 데이터를 끌고 와서 인사평가에서 평가를 진행을 하겠다, 하지 않겠다, 이걸 설정을 해주시는 거고요. 성과관리 연동하지 않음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어, 성과관리 모듈에 있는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인사평가에서 작성을 해서 평가를 하겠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는 거고요. 이천이십 년 연간 목표관리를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천이십 년도에 그 성과관리에 있던 데이터를 다 끌고 와서 인사평가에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평가를 진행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는 이제 역량평가 설정인데, 역량평가를 저희가 사용한다 라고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면 아래에 이제 역량 사전을 선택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역량 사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까 역량 사전을 좀 두 개를 만들어 놨죠. 이 역량 사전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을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설정하고 있는 이 그룹은 공통 설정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신규 역량 사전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규 역량 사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아래에 아까 세팅해놨던 공통 역량, 리더십 역량, 직무 역량이 나타나게 돼요. 여기서 체크박스를 통해서 이 세 가지 역량을 모두 사용하겠다라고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이제 종합점수 표시 여부인데요. 종합점수 같은 경우에는 뭐 성과평가에 대한 점수가 하나 나올 거고 역량평가에 대한 점수가 하나 나올 거예요. 성과평가랑 역량평가를 두 가지 합산한 종합점수를 보겠다라고 하시면은 종합점수 표시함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굳이 뭐 종합점수를 산출하지 않고 그냥 성과평가에 대한 점수랑 역량평가의 점수 따로따로 보겠다라고 하시면은 종합점수 표시하지 않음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실제로 인사평가가 진행이 되게 되면은 좀 수정할 수 없는 부분이어서 좀 어 미리 사전에 협의가 된 이후에 설정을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이제 스텝 이 평가 단계 설정인데요. 평가 단계 같은 경우에는 뭐 본인 평가, 뭐 상향평가, 수평평가, 그리고 일 차 부서장 평가, 하향평가죠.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평가 단계만 사용을 한 다음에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만약에 본인 평가를 진행을 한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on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상향평가랑 수평평가도 진행을 한다 라고 하시면은 on을 사용을 해주실 거고, 일 차 부서장 평가도 on으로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아래로 이제 내려가게 되면은 저희가 on, on이라고 되어 있는 인사평가에 대해서 평가 단계별로 설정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가 정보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행동 지표법을 사용을 한다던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직무분류 체계를 사용하시던, 하신다던가 할 때 어떤 설정들을 변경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 설정을 이제 일반 부서장이 설정을 할 수 있도록 권한을 주겠다라는 거고요. 평가 정보 확인 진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가를 진행하기 전에 본인이 누구한테 평가를 받고 본인이 누구를 평가하고 그리고 어떤 역량 항목으로 평가를 받는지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하실 때 이 평가 정보 확인만 진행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직무분류 체계를 뭐 사용하지 않았고 행동지표법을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그냥 평가 정보 확인만 진행하는 걸로 선택을 해볼게요. 일반적으로도 평가 정보 확인만 진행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이제 본인 평가, 자가평가라는 단계가 있는데 좌측에는 평가 대상자가 나와 있어요. 어, 대표님, 그룹장님, 팀장님, 단장님, 일반 부서원. 이 경우에는 이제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던 조직도 기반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기업에 맞춰서 여기에 있는 뭐 씨이오라든지 뭐 본부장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명칭이 변경돼서 나타나실 거예요. 그래서 대표님은 평가를 받지 않으신다 라고 하시면은 off 처리해 주시면 돼요. 지금 off 처리를 한 기준은 피평가자, 평가 대상자입니다. 그래서 그룹장님부터 일반 부서원까지는 모두 평가를 받는다, 본인 평가를 한다 하시면은 그냥 on으로 냅둬 주시면 돼요. 그리고 우측에 가시면은 지금 성과평가랑 역량평가에 대한 체크박스가 있는데, 어, 만약에 이제 일반 부서원 같은 경우에 리, 리더십 평가를 받지 않는다 하시면은 여기서 체크박스를 해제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뭐 단장님 같은 경우에는 성과평가 받고 역량평가 받고 리더십 평가 받고 직무평가 받는다. 그러면 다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도 동일하게 체크박스를 평가 단계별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상향평가는 이제 상향평가 단계를 설정을 해볼 건데, 상향평가는 이제 팀원이 팀장님을 평가하는, 아래에서 위로 평가를 하는 그 평가를 이야기하고요. 똑같이 평가 대상자별로 on off를 설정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은 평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off 처리를 진행을 해주면 되고요. 이제 그룹장님 같은 경우에 뭐 평가자를 선택을 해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팀장님으로 선택을 하게 된다 하면은 저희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는 조직도 기반으로 그룹장님 아래에 있는 모든 팀장님들이 그룹장님을 평가를 하겠다 라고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동일하게 뭐 상향평가는 굳이 성과평가를 진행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면은 체크박스를 해제해 주시면 되고요. 똑같이 팀장님도 단장님으로 선택을 하면은 뭐 팀장님 아래에 있는 모든 단장님들이 팀장님을 평가를 하겠다라고 설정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설정하는 이제 평가자는 조직도 기반으로 자동이 매칭되는 기준이고요. 자동 매칭된 이후에 관리자분이 세부적으로 평가자를 다 수정을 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일반적으로 조직도 기반으로 자동 매칭이 되는 부분이다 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수평평가 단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수평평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은 동등한 위치에 있는 뭐 동료평가라고 이야기하죠. 그 동료평가를 얘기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룹장님 같은 경우에 대표 이하라고 선택을 하게 되면은 대표님 아래에 있는 모든 그룹장님들끼리 매칭을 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여기서 뭐 일반 부서원 기준으로 봤을 때 팀 이하로 냅두면은 팀 아래에 있는 부서원들끼리 모두 랜덤 매칭이 되도록 하겠다라고 이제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우측에는 이제 평가 대상 인원 설정인데, 여기는 이제 뭐 그룹장님이 뭐 한 스무 명이 되실 수도 있어요. 스무 명을 다 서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다섯 명만 랜덤 배치가 되도록 하겠다. 근데 랜덤 배치가 되었을 때 한 명, 한 명이 되었을 때는 뭐 평가를 진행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좀 제한을 미리 걸어 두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아까랑 다르게 기권 허용이라는 체크박스가 하나 더 생겼어요. 이 기권 허용이 뭐냐? 수평평가를 진행을 할 때, 아, 나는 이 사람이랑 일을 같이 안 해봐가지고 이 사람을 평가를 못하겠다 라고 하실 때 그 사람에 대한 기권을 좀 구성원들이 기권을 할 수 있도록 권한을 주겠다 라고 이제 설정을 해주시는 거고요. 체크박스를 해지, 어, 체크박스를 하게 되면은 구성원들이 본인들이 직접 기권을, 허-, 기권을 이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구성원들이 기권을 하는 게 아니라 관리자분들이 이거를 다 컨트롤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기권 허용을 체크박스 해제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고, 아래에는 이제 일 차 부서장 평가, 팀장님이 팀원을 평가하는 하향 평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동일하게 뭐 대표님은 오프 처리해 주시면 되고, 그룹장님은 바로 위에 있는 대표님이 평가를 하시고, 뭐 팀장님은 그룹장님이 평가를 하신다. 그리고 일반 부서원들은 뭐 단장님이, 단장님이나 팀장님이 평가를 하신다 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은 조직도에 있는 기반으로 이제 자동으로 평가자가 매칭이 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부분은 자동이 매-, 자동 매칭되는 부분이고, 나중에 관리자분께서 세부적으로 다 수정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전 평가 결과 공개 범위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팀장님이 팀원을 평가할 때 그 팀원의 본인 평가 결과랑 상향 평가 결과 그리고 수평 평가 결과를 확인을 한번 해보고 평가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냥 공개하지 않고 일 차 부서장은 일 차 부서장 본인의 그냥 그 기준으로만 평가를 하도록 하겠다 하시면은 다 체크박스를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평가 단계별로 설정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평가 단계 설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가중치 설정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는 자가평가, 상향평가, 수평평가, 일 차 부서장 평가 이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 여기서 저장 후 다음 버튼을 한번 다시 눌러볼게요.